이 차가 이동용
예, 이거 뭐,
이동 목욕차. 예, 오늘은 이동 목욕차에 무시동 히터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뭐 바람 이리 뜨겁게 놓으면 마음에 드시지?
예, 예.
이거 돌려가지고 방향을 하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뭐 안 되겠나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장님, 그 조정은 그냥 저게 온오프 스위치가 있는데 그거 뭐 손댈 필요 없고, 예.
예. 예.
요게 보면 요거 문 잠금
예. 예.
여는 거 이래 있죠.
예. 예.
요걸 누르면 저게 off라고 글이 뜨면서 꺼지고, 예.
예.
요걸 꺼진 상태에서 또 이걸 누르면 켜집니다. 그러면 완전히 꺼진 상태, 냉각된 상태에서 이걸 누르게 되면 바로 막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건 아니고 한 1분, 2분 있다가 처음에는 이 안에 있는 잔류 그 연료를 태워요.
예.
태우고 나서 건조시킨 다음에 한 1분, 2분 있다가 연료펌프가 작동하면서 흡입을 합니다. 이제 착화시키기 위해서. 그러고 나서 완전히 이렇게 뜨거운 바람이 나올 때까지는 한 5분 정도가 소요가 돼요.
예.
그래 미리 목욕하시기 전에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안에 후끈후끈하죠.
아, 예, 예.
그리고 요게 실질적으로 두 가지 작동 모드가 있는데 자동이 있고 수동이 있어요.
예. 예, 예.
자동은 어떨 때 쓰냐면은 실내에 썼을 때 자동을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0도를 맞춰놨다.
예. 예.
그러면 온도가 20도가 되면은 이게 지금 바람이 세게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럼 이게 온도가 쭉 올라가가 20, 설정 온도가 만약 20도라면 20도가 되면 꺼지는 건 아닙니다.
꺼지지. 아,
그냥 바람 살살살 나와요.
아,
솔솔솔. 그러다가 또 온도가 떨어지면 또 자동으로 항상 20도를 설정 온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가 약하게 놨다 세게 놨다 이렇게 유지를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안에 그 목욕을 하게 되면은 습기가 있어 가지고 저걸 실내에다가 설치를 안 하고 실외에다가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암만 이걸 뜨거운 바람을 뿜어줘도 이 안은 찼기 때문에 센서는 계속해서 온도가 안 올라가니까 계속해서 최강으로 해서 계속 지금 불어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연료 소비가 많아요.
음.
그러면은 어떤 모드가 있냐 하면 수동 모드가 있는데, 수동 모드는 내가 그 세기를 설정을 해놓게 되면 그 세기와 그 온도 계속해서 그렇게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은 뭐 어떻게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끄고 놔놨다가 껐다, 끄고 키로 하는 게, 예.
그냥 끄고 그냥 그거 오케이. 뭐 그런
지금 사장님이 설정해 놨는 것처럼 끄고 키로 하는 게 이게 제일 낫습니다.
얘 제일 편하죠, 이걸로.
예, 예.
오케이. 자, 그리고 예. 자, 만약에 이제 내가 껐어요.
예.
껐다가 또 이제 이런 부분이 이런 분이 있었어요. 궁금하니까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왜 되는가 싶어가 예, 껐다가 또 켜보고 껐다가 이래 뿌리면 안 돼, 예.
예. 연속적으로. 예.
꺼뿌리고 나면은 안정, 자, 제가 이걸 끄잖아요.
예.
그러면 이 자체가 지금 열받아 있잖아.
예, 예.
바로 딱 꺼지는 게 아닙니다. 끄더라도 자체는 안에 냉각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작동을 해요. 길게는 한 5분 정도.
음.
그러고 나서 완전히 바람이 딱 이제 안 나와서 스톱되죠.
스톱. 예, 예.
만약에 뜨거워진 상태에서 전원을 강제적으로 배터리에서 선을 차단을 한다든지 해버리면 고장이 납니다. 안에 열로 인해 가지고.
예, 예.
그래서 바로 끈다고 해서 바로 꺼지지 않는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coughs> 온도는 사장님 요거 한번 보실래요? 온도는 요거 문 열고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 자, 온도는 요거 있잖아.
예. 예, 예.
요게 지금 얼마나 해?
28도.
누르면 떨어지죠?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이거는 올라가고, 요걸로 온도 조정하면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요거 꾹 누르면 꺼지고, 꺼진 상태에서 꾹 누르면 켜지고.
예, 예. 예.
근데 리모컨으로 하시는 게 편해요.
예, 예.
예.
그러면 설정 온도로 아까 사장님 말씀하셨는데 설정 온도는 지금 온도가 지금 맞추는데 지금 24도 해놨잖아요.
이걸로 맞추면 되지, 내가. 예.
24도 해놓으면은
계속해서 24도가 유지가 되겠죠.
아, 예, 예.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 센서가 여기 있으니까 요거는 좀 찼잖아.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세게 좀 나오겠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저희들은 그냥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바람은 세게 나오되 저희들이 on off 할 수 있는 기능이 리모컨으로만 조정하면 돼.
그렇게 하면 되죠.
예, 맞아요.
지금은 한번 보십시오.
예, 뜨겁습니다.
손을 못 댈 정도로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실내가 지금 개방이 돼 있는데 요 공간 같으면은 10분만 해도 바로 확 뜨끈뜨끈해지죠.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사장님 이제 뭐 작동은 잘 되는 거 확인하셨으니까 사장님이 한번 눌러가 꺼보십시오.
예, 예.
자, 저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글자가. 자,
잠깐만, 잠깐만요.
자, 사장님 한 꺼보십시오. 오프 됐죠?
Off.
그러면 이제 꺼진 거예요.
예, 예.
근데 바람은 계속 나와요.
예.
그 지가 알아서 꺼지도록 놔둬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아시겠죠?
예, 예.
예, 궁금한 것이면 말씀하십시오, 사장님.
요게 이래 off 됐다가 그래도 한 5분 정도는 기다려 놔야 되네. 이게 지금 돌아가고 열 식히고 이러는 기간은,
그렇죠. 아직까지 바람 나오죠.
예, 예.
거의 한 3분 있으면 꺼질 거예요. 그냥 자동으로.
예.
그러고 이제부터는 그냥 켜고 싶으면 on 눌러주면 되고, 그러면 한 5분 있으면 뜨거운 바람 나오고, 그냥 끄고 싶으면 옆에 거, 그거 off 눌러주면.
예, 예. 지금 여기 지금 장치에 있는 팬이 도는 거는 아직까지 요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요 바가 뭐냐면은, 요 바가 쭉 있잖아요.
예. 예, 예.
온도. 요거는 연료 펌프가 작동한다는 뜻이고, 예.
예, 예.
이제 바람이 점점 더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쓰시다가, 만약에 이제 유지 보수가 필요해요.
음,
안에 이제 끓음이 생긴다든지, 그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뭐 한 2년, 3년 쓰시다가 안에 에어 플러그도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체적으로 그거는 다 정비가 다 되고, 예.
음, 예, 예.
만약에 수리가 필요하면 그런 건 수리비는 따로 청구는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사장님, 요게,
예,
자, 이게 차가운 바람을 땡겨가지고 불어내잖아.
예, 예.
그러면 공기가 계속해서 들어가줘야 돼요.
예, 예.
이게 지금 조금 공간이,
이 상태에서는 이게 앞을 막는다 그래도 할머니들이 좀 춥다 하거든. 그러면은 그 열이 있으면은 굳이 이거를 뭐 닫아 놓을 필요 없이 이거 작동할 때, 목욕할 때 이거는 이래 열어놔도 찬바람이 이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럼 상관없습니다.
아, 그러면 좋죠. 그렇죠. 만약에 바람을 세게 바람을 빨아내고 있는데 문을 다 닫아버리면은 구석구석 요런 틈으로밖에 공기가 안 들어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토출되는 공기량보다 들어오는 공기량이 적게 되면 흑연이 생겨요. 그렇게네. 끓음이. 그래, 아까 전에도 제가 하나 설치를 했던 분이 연기가 많이 난다 하매 그리고 오셨어요. 그리고 가끔씩 꺼진다 하고 지대로. 그래가지고 이걸 봤더니만은 흡입되는 데다가 앞에다가 막 물건을 대가지고 막 전부 막아놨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렇거든요. 요게 뭐 확 살짝 열어놓든지 아니면 어디 따로 구멍을 뚫어주면 좋은데, 뭐 그거는 나중에 쓰시다가, 네, 또 뭐 그래 하면 되면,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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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됐죠?
예, 예.
예, 사장님.